내가 한다.
얼마나 잘하나 보자.
꽃동의 힘, 꽃동의 힘, 아!
꽃, 오, 잘하는데! 아!
아!
가가, 내게 나가!
백현!
아르메요! 나 오늘 컴퓨터로 점프맵 안 해. 우리 비엔나들이 꿀팁 알려줬어요.
뭐? 꿀팁 뭔데?
<laughs> 핸드폰보다 아이패드가 더 쉽대.
야, 너 저번 주에 그렇게 된통 당하고서도 또 이제 아이패드 들고 왔어, 이번에는?
뭔 소리야! 우리 비엔나들이 아이패드 엄청 쉽다 그랬어!
너 겁나 못했잖아, 핸드폰으로는.
<laughs> 아니야, 이번에는 할 수 있어. 이번에 할 수 있어.
그래, 좋다. 그럼 오늘은 아이패드 대 컴퓨터 점프맵 올라가기!
이야! 나 이번엔 할 수 있어!
과연 아이패드로는 점프맵을 잘 올라갈 수 있을까?
아니, 근데 애들 이 무거운 걸 들고 산단 말이야? 어!
어때, 어때? 첫, 어, 첫 워킹은 괜찮아?
앞으로 쭉 가! 어, 부드러워, 부드러워.
오!
필이 좋아.
필이 좋아? 오케이, 가보자고.
와! 오빠 나 잘하지? 완전 컴퓨터로 하는 거 같지?
뭐야, 너 컴퓨터로 하는 거 아니야?
야, 역시!
아니, 진짜 핸드폰보다는 패드인가? 자, 이쪽으로 와보렴.
알았어. 나 먼저 갑니다!
와, 뭐야, 이거 나 지는 거 아니야?
예! <laughs> 잠깐만.
자, 회오리 점프. 첫 번째 너의 검은 회오리 점프다.
자.
과연?
회아리 점프! 이야!
오! 뭐야?
나 완전 천재잖아. 오, 오, 뭔가 스무스해.
오! 아직 그렇게 단정 짓기는 일러.
아, 소희는 못 갑니다. 소희는 못 갑니다.
자, 먼저, 먼저 가보거라. 자, 패드니까, 패드의 여신이 그렇게 지켜준다니까?
어.
일.
일, 에, 에, 지금 왼쪽!
인사가 왼쪽.
와!
오, 뭐야? 오,
패드의 여신님!
진짜 지켜주잖아? 오늘 좀 패드 느낌이 좋은데? 자, 가보거라.
네, 저만 믿으십시오. 오늘 한 번도 안 떨어지겠습니다.
어. 과연 아름이가 한 번도 안 떨어질 수 있을지.
오빠가 떨어지지 마라.
야, 나 내 힘을 보여줘? 어디서 이게 패드 주제, 어? 컴퓨터를.
<laughs> 아니.
정말 어, 가소롭구만. 이거 회복. 피 회복.
아!
아, 진짜 시작됐군.
<laughs> 네.
아니, 이거 이 간단한 점프를 못해?
내 아이패드는 최고급 종이 필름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뻑뻑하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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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스프링 점프도 못하네, 저거.
<laughs>
그래, 그래. 한 번 정도는 빠질 수 있어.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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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오, 어,
뭐, 뭐, 뭐?
어, 안 떨어질 뻔했네.
아.
아, 빨리, 아, 빨리. 자, 첫 번째 apartment다. 어떻게 할 것이냐?
잘할 수 있지.
네.
어.
이렇게 엣지 있게? 예? <laughs>
아, 했지?
엣지 있게? 아팔, 아파트 yes!
오, 그래도 좀 잘하네?
어, 아이패드가 진짜 훨씬 더 쉬운 느낌?
아니, 어떻게 그렇게 그냥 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손으로 하는데.
아!
아!
<laughs> 뭐야, 아이패드 왜 이렇게 점프가 짧아?
아, 뭐 점프가 짧아. 니가 짧게 누르는 거겠지? 아.
아닌데?
빨리 와!
알았어.
클딱지, 클딱지, 크크크크, 클딱지.
오, 왔구만. 가자고.
아, 근데 우리 비엔나들은 이 패드를 들고 할 거 아니야?
그걸 들고 한다고?
<laughs>
야, 원래 패드로는 게임 들고 안 해.
아, 그래?
어, 다.
그럼 땅바닥에 놓고 한단 말이야?
그치.
어, 어쩐지. 아, 무거워. 아,
지하 가보거라, 패드요.
아 뭐야, 왜 자꾸 내가 가, 오빠가 가.
알았다. 인생은 오른쪽! Oh yeah!
오!
그 다른 인생은 왼쪽이겠죠?
응? 오른쪽이고요. 응?
아니, 왜 나만 할 때만 왜 맨날 이렇게 바뀌어?
저 먼저 가겠습니다. 예, 야! 아, 어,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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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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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과연 패드로는 여길 살아남을 수 있을까?
당연하지. 아!
아, 진짜.
왜 점프하냐고. 그냥 걸어가도 그냥 사는데.
안 보였어. 아, 와, 어깨 진짜 아프다. 어깨 다 물 것 같아. 와.
아, 오거라.
가라고? 지금?
어.
죽는 거 아니야?
아, 패드는 할 수 있어.
알았어. 패드의 여신이야! 날 도와줘야 돼!
오, 이럴 수가. 죽을 줄 알았는데 아깝게 됐군.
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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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과연, 과연. 패드의 여신은 과연. 아, 아깝네.
야!
오늘 잘한다. 어, 패, 진짜, 어, 진짜 좀 비엔나.
그러게. 나 오늘 좀 잘하는데? <laughs>
어, 그냥 이렇게 좀 쩍쩍쩍쩍쩍쩍쩍쩍쩍쩍 쩍쩍 쩍쩍.
오빠가 해볼래? 말이 쉽지 이게?
야, 여기까지 올라와. 그럼 내가 할게.
그래, 오빠 얼마나 잘하나 한번 보자.
겁나 어려운 척하네.
내가 왔다!
자, 좋아서 비켜봐. 내가 한다.
얼마나 잘하나 보자.
겁나 못하는 게 내가 보여주매.
근육도 없는 게? 근육 없으면은 그 패드로 잘 못해.
아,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어디 갔어?
아니 이거 아,
나 혼자 가야겠다. 오빠 잘했어. 바이바이.
아 잠깐만.
민트 초코 맛있다.
자, 아, 화면 큼직큼직하게 좋구만.
아,
아니 이거 왜 이래? 잠깐 일단은 이렇게 올라가서
그래. 아, 아니, 아니, 왜 몇 번이나 떨어지는 거야?
기다려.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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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봤지?
아, 어!
뭐 이게 뭐, 뭐 이게 뭐 어렵다고?
아직까지는 어려운 게 안 나와서 그래.
하,
이제 얼마나 어려울지 보자.
아, 아, 아우, 아우.
뭐야, 거기 있어!
아, 여기 민트 초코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한 번 더 먹으러 왔지.
아, 아, 백 년 걸리겠네.
가자.
백 년 걸리겠어.
아니 이거 뭐 걷는 게 약간 뭐 뒤에 아, 잠깐만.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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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지옥이야.
아. 과연 오빠는 오늘 여기를 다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아, 맞다. 다시 가자. 아,
자, 나처럼 이렇게 원, 투, 쓰리, 포, 버블, 버블 이렇게 막.
에, 기다리세요. 아, 아, 얘네들은 아우, 아, 쭉 가질 못해.
아니야, 그래도 패드는 핸드폰보다는 쉬운 것 같아. 쭉 가는 건.
그래?
응.
아, 아닌데?
<laughs>
아, 앞으로 가기가 너무 어려워요. 아,
와, 오빠 이거 좋아하는 거 나왔다.
뭐 뭐 뭐 뭐 뭐 뭐 뭐.
꼬똑에! 예!
아, 고통의 힘이라니. 이거 안 되는데. 자, 자, 자.
<laughs>
고통의 힘.
꼬똑에! 오, 잘하는데!
고통의 힘. 아!
아!
아! 후, 후.
저기서 오빠가 좋아하는 회오리 점프 나와.
아까는 내가 왜 떨어졌냐면은 이 고정이 안 돼 있었어.
어.
shift lock이. 이제 한번 어어어어 아!
오, 그냥 오빠 실력이 고정이 아닌 것 같은데?
똑바로만 가라고!
자, 자, 따라오세요.
쩌쩌쩌쩌쩌쩌. 넌 왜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 느리지?
<laughs>
아니 뭐야! 왜 빠져? 아니 뭐야! 왜 빠져?
아, 맞아. 점프했어야지!
아, 니가 해!
아, 원래대로 되돌려놓자.
빨리 가! 빨리 가라고!
아, 내가 되돌려 했잖아. 싫어!
빨리 가! 이제 너는 또 지옥에 빠질 것이다.
아, 어깨 아파. 얘들아, 이거 들고 어떻게 하는 거야? 우리 비엔나들이 이걸로 하면은 쉽다고 그랬어.
그래, 어깨 운동도 시켜주고 우리 비엔나만한 게 없구만. 헤어리 잡아?
아, 이거 오빠가 했어야 되는데.
헤어리 잡아? 헤어리 잡아? 헤어리 잡아?
아! 야! 아, 오빠 아이패드를 뭐 어떻게 만진 거야? 오빠 만지고 나니까 끈적끈적해졌어.
아, 손에 땀이 나서 그래.
자세를 좀 바꿔서 해야겠어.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게 최고의 자세인 것 같아. 회오리 점프. 야!
어, 한 번 더 남았다. 마지막 한 발 남았다.
<laughs>
아! 아, 가슴이 답답해. 아, 빨리 와라.
여긴 쉽구만.
어, 쉬워?
어.
그래, 점프해봐.
달린다! 아름이는 달린다! 예!
오. 아니, 아, 뭐야, 어디 떨어진 거야? 아, 못 깨겠어. 이거 패드로는 못 깨겠어.
예, 응애, 응애. 전 애기입니다. 응애, 응애.
응애모드! 언니가 만들다 만네!
아니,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너 이것도 떨어질 수도 있어.
아니야, 나 이거는 깰 수 있어.
자, 빨리 와봐. 병아리!
잭, 잭!
아, 뭐 병아리 쨍쨍이야! 기린! 어! 아, 봐봐! 못하잖아!
와, 쉬워!
뭐야, 쉬워?
어, 어.
어, 진짜? 해봐, 계속.
오케이. 얍! 와!
어?
물건이네, 이거!
어, 진짜?
어, 오빠도 한번 해봐.
어떡해.
<laughs> 여기 앉아서 해봐. 이 똥손인 오빠도 할 수 있어.
뭐, 어떡해. 아, 그래?
응. 아!
아, 야, 뭐냐고!
아, 뭐야, 왜 떨어졌어?
어?
응?
진짜 만들다 말았잖아?
아.
야, 언니!
어.
언니, 이렇게 만들다 말으면 어떡해요, 언니!
어, 오빠 아는 사람이야?
자, 오늘 이렇게 아이패드 대 컴퓨터를 해보았습니다. 아이패드 겁나 어려워.
<laughs>
그 컴퓨터가 짱이야!
컴퓨터가 최고다!
아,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엄청나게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